지난달 말 집에 혼자 있다가 화재로 중태에 빠졌던 12살 문하은 양이 닷새 만에 결국 숨졌습니다. 하은 양의 가족들이 장기 기증을 결정하면서 하은 양은 여러 명의 생명을 살리고 떠나게 됐습니다. 민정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영상 속 웃으며 노래 부르는 아이, 12살 초등학생 문하은 양입니다. 좋아하는 음식은 민트초코와 떡볶이, 키우던 고양이 비누를 사랑하고 수의사가 되고 싶어 했던 꿈 많던 아이였습니다. 그러나 지난달 26일 화마가 모든 것을 집어삼켰습니다. 방학을 맞아 혼자 집에 있던 하은 양은 화재 이후 중태에 빠졌고 결국 닷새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지난해부터 지병을 앓던 하은 양 아버지는 화재 당시 병원에 있었고 어머니는 일터에 있었습니다. 남편이 병세가 악화돼 직장을 나가지 못하게 되면서 하은 양 어머니는 세 식구를 위해 하루에 12시간씩 주 6일 일해야 했습니다.
점점 남편이 몸이 힘드니까 일하는 거는 못 하더라고요. 12시간은 해야 그래도 최소 300이라도 버니까요.
하은 양은 아버지의 투병 생활로 정부의 위기아동 관리 대상에 여러 차례 포함됐지만 가정소득이 기준을 넘은 탓에 실제 지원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하은 양의 가족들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밝고 사랑스러웠던 딸을 기억하며 심장과 췌장 등 네 부위의 장기 기증을 결정했습니다.
많은 고민 안 하고 해야 된다는 식으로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좋은 일하고 떠난 착한 사람으로 기억되길 바랬던 것 같아요.
하은 양의 빈소는 부검이 끝나는 대로 내일 차려질 예정입니다. KBS 뉴스 민정입니다.